오늘 제가 추천한 제품들은 뭔가 어? 이거 신상이야? 이거 예쁜데? 한번 사볼까? 이런 느낌보다는 이번에 구매하면 두고두고 알차게 잘 쓸 수 있는 돈값 하는 게이지를 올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얼굴에 그림 그리는 깨모입니다. 여러분, 그날이 왔습니다. 경건하게 지갑을 싸지르는 날, 올해 마지막이라서 더욱더 신중하게 지갑을 오픈하는 그날, 올해 마지막 올영 세일이요. 그래서 오늘은 올영 세일 요정이 돼서 올해 마지막 올영 추천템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기존의 올영 추천템 영상에서 3번 이상 보여드린 제품들은 싹 거르고 비교적 따끈한 꿀템들로 구성해봤으니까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초대구알 누르고 영상 바로 출발! 가장 먼저 소개할 아이템은 얼마 전에 수능이 끝나기도 했고 연말은 장비빨 세우기 좋은 타이밍이라서 브러쉬 몇 개 추천할게요. 연말에 새로운 색조템 사는 것도 짜릿하지만 가끔은 장비 몇 개만 바꿔줘도 느낌이 완전 다르거든요. 먼저 가성비 브러쉬 하면 떠오르는 필리밀리 하나씩 소개하면 이 필리밀리의 포인트 아이섀도우 브러쉬 디파이닝 511, 모가 짧고 납작하지만 아이라이너 브러쉬라기엔 끝이 살짝 뭉퉁하고 도톰함이 느껴져요. 그래서 이 제품은 언더에 음영을 넣거나 눈썹에 빈 곳을 채워주거나 아이라인을 그리고 그 위에 음영으로 풀어줄 때 아니면 언더 음영 넣을 때도 사용감이 좋아서 이 제품 하나 있으면 진짜 휘뚜루마뚜루 사용하기가 참 좋습니다. 가격대도 3,000원대라서 오늘 이 제품 추천해볼게요. 다음은 필리밀리 포터블 와이드 립 브러쉬예요. 제가 같은 립 더 예쁘게 바르는 방법 영상에서도 사용했던 그 브러쉬죠. 최근에 fingertip 브러쉬들 참 많은데 그 중에서도 이 필리밀리 브러쉬는 크기가 작고 팁 둘레도 작고 뚜껑이 있어서 휴대하기도 좋고 가격까지 저렴해서 fingertip 브러쉬 입문템으로 사용해보시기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fingertip 브러쉬라는 게 이거 뭐 어디다 쓰는 거야? 이거 뭐 무쓸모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평소에 저처럼 오버립, smudging lip 좋아하시거나 아니면 난 그라데이션 립 예쁘게 하고 싶은데 왜 이렇게 어렵지? 라고 느끼셨던 분들, 그런 분들 한번 사용해보시면 이 제품의 쓸모를 느끼실 거예요. 장비는 거짓말을 하질 않아요. 요거랑 함께 제 영상 따라해보셔도 좋고요. 다음은 필리밀리 854 쉐이핑 브러쉬. 이 브러쉬는 짧고 촘촘한 모에 둥글게 커팅이 되어 있어요. 이 제품이 태어나길 윤광용 파우더 쉐딩으로 태어났지만 저는 이걸 좀 밝고 뽀얀 컬러감의 블러셔랑 활용을 해요. 전 얼굴 중에 이 광대 쪽이 많이 건조한 편이라서 가끔은 블러셔의 파우더 입자 때문에 이 부분이 더 건조함을 느낄 때가 많거든요. 근데 이 브러쉬를 사용해서 가볍게 도장 찍듯이 사용해주면 발색은 훨씬 더 선명하게 올라가면서도 건조함은 확실히 덜하더라고요. 그리고 블러셔 중에 발색이 너무 연하거나 너무 흰기가 동동 뜨거나 가루 날림이 너무 심한 블러셔들 있죠. 그것도 얘랑 사용하면 꼭꼭 다져주면서 발색은 맑게 올라가서 저는 이 브러쉬를 연한 블러셔들이랑 잘 사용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다음은 브러쉬 하면 떠오르는 브랜드 피카소 거 추천할게요. 먼저 207 섀도우 브러쉬. 이 브러쉬는 올해 제 메이크업 영상에서 거의 고정템으로 사용했던 브러쉬예요. 그립감도 좋고 브러쉬의 두께, 커팅감, 모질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어요. 피카소는 가격이 좀 부담스럽긴 하지만 그렇기에 더 올영 세일 때를 노려봐야겠죠. 평소 베이스 단계에서 색조가 너무 뭉치게 올라가거나 얼룩이 생긴다면 브러쉬가 섀도우를 너무 머금다가 팍 뱉어버리거나 브러쉬가 너무 두꺼워서 영역을 침범하거나 아니면 브러쉬의 탄성과 이 커팅의 문제로 너무 도장처럼 찍혀버리는 게 원인일 수 있어요. 근데 이 207 브러쉬는 모들 사이에서 적당한 거리감도 있고 모가 살랑살랑 부드러워서 초보자들도 자연스럽게 얼룩 걱정 없이 베이스 깔기 좋을 거예요. 저는 처음에 이거 사용을 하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아주 계속해서 같은 걸 드리고 있답니다. 그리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가볍게 추천했던 피카소 128 파우더 브러쉬. 이 제품은 원래 미니 브러쉬랑 세트 구성인데 오늘은 이 128 브러쉬를 너무 추천합니다. 세상에는 정말 좋은 브러쉬들이 많지만 저는 브러쉬의 크기가 커질수록 이 피카소의 강점이 더 명확해지는 것 같아요. 128 브러쉬는 모가 촘촘하면서도 부드럽고 탄력도 있고 커팅이 굉장히 세세하게 레이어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도톰하면서도 납작, 날렵한 느낌이 같이 들고요. 우리가 브러쉬에 파우더를 묻혀서 사용할 때 결국에 이 브러쉬 목 끝에 파우더를 묻히고 요거를 사용하게 되는데 이 커팅이 굉장히 디테일해서 파우더가 고르고 얇게 묻고 또 피부에 도포할 때도 그대로 가볍고 고르게 올라가더라고요. 그리고 이 브러쉬는 이렇게 흔들었을 때도 뭔가 이렇게 탄력감이 느껴지잖아요. 굉장히 부드럽고 고운데 이 탄력감이 있어서 파우더를 할 때 뭔가 이렇게 찹찹 피부에 더 밀착돼서 올라가더라고요. 기존 파우더 브러쉬도 피카소 걸 사용을 했었는데 요거를 사용하고 나니 이 커팅감과 모양 때문에 훨씬 더 사용감이 좋아서 이번 올영 세일 때 세일폭이 크다면 한번 집어보세요. 그리고 다음 제품도 필리밀리의 툴 추천할게요. 이 제품은 처음 나왔을 때 제가 사용해보고 그날 이후로 그냥 바로 정착해버린 필리밀리 히팅 뷰러예요. 저는 평소에 그냥 뷰러를 사용할 때도 컬이 안 나오면 저도 모르게 막 힘만 세게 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잃어버린 속눈썹도 굉장히 많습니다. 더 억울한 건 날씨가 조금이라도 습하면 금방 처지고 아예 컬링까지 안 먹는 그런 속눈썹인데, 근데 이 히팅 뷰러 쓰고 나서는 컬링도 잘 돼, 지속력도 좋아. 그래서 아주 만족스럽게 쓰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쭉 쓰다 보면서 느낀 아주 큰 단점은 이게 건전지를 정말 빨리 먹어요. 그래서 댓글 보니까 평소 안 쓸 때는 건전지를 빼놓고 사용하신다는 구독자님 댓글도 있더라고요. 애초에 이 제품이 건전지가 내장되어 있는데 그게 너무 빨리 닳아서 뭐야 이거 뭐 증정품이라고 쓰다만 건전지를 준 건가 싶었지만 그냥 얘 자체가 그냥 건전지를 마구마구 먹습니다. 그래서 이 점은 참고를 꼭 해주셔야 될 것 같고, 필리밀리가 혹시 이런 피드백을 듣는다면 USB 충전 타입으로 다시 좀 만들어주셨으면 좋겠다 싶어요. 다음 제품은 바디건성 김미연의 겨울나기 생존템 일리윤 세라마이드 아토 집중 크림입니다. 나이가 한 살 한 살 먹어갈수록 지성이던 피부가 건성으로 바뀌고 그걸 느꼈을 때 그 충격 아직 모르죠? 그리고 최근 부쩍 친구들 만나면 야, 점점 더 몸이 건조해지지 않아? 헉, 너도? 라면서 되게 씁쓸한 공감대를 나누기도 해요. 거기에 저는 어릴 때부터 아토피 기운이 있어서 이 건조함이 너무 심해지면 주체할 수 없이 몸이 가렵기도 해요. 그래서 이럴 때는 뭐 향기 좋은 바디로션은 진짜 생각 1도 안 나고 진짜 바로 일리윤 바디로션만 떠오릅니다. 이 제품은 아토 집중 크림답게 굉장히 꾸덕하고 깊은 보습을 주는 제형이에요. 그래서 바를 때도 정말 보습감이 깊은 게 느껴지고 이 촉촉함도 꽤 오래 가더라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비건 제품이고 피부 장벽 강화 기능까지 있는 무향 크림이라서 저처럼 겨울나기가 힘든 극건성, 민감성, 아토피 피부들은 일단 한 개 챙겨놓으면 좋을 거예요. 근데 평소에 산뜻한 바디로션을 좋아하신다면 이 제품은 너무 리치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저는 워낙에 겨울에 피부가 파사삭한 피부고 거기에 정전기까지 심하다 보니까 전 오히려 이걸 발랐을 때 보습감도 좋고 옷이랑 닿았을 때 정전기도 좀 잡아주는 느낌이라서 이 리치한 사용감이 참 좋았어요. 제가 최근에는 점점 더 향기템에 관심이 많아져서 바디로션에서도 향사치를 부리고 싶었지만 일단 생존이 우선인 저는 일리윤부터 품습니다. 다음 제품은 아직도 계속 조회수가 잘 나오는 저의 쇼츠 속 그 제품 일소 내추럴 마일드 클리어 노즈 팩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여름에 광고 영상으로 보여드렸었죠. 진짜 역대급 before after를 보여드렸던 제품인데 이 제품이 올영에도 입점되어 있더라고요. 물론 여름보다는 사용 빈도는 덜하겠지만 중요한 날의 전날 블랙헤드랑 화이트헤드가 신경 쓰일 때 사용하기 너무 좋은 제품이라서 다시 한번 갖고 왔어요. 전 이 제품이 자극은 적으면서도 피지를 잘 녹여주고 무엇보다 모공에 구멍을 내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날이 춥고 건조해도 전 제가 게을러지면 화이트헤드들이 바로 파티를 열곤 하거든요. 그럴 때 사용해주면 참 좋습니다. 이 제품의 친절한 리뷰는 링크를 걸어놓을 테니까 그 영상으로 확인을 해주세요. 다음 제품은 매일 저의 코와 턱을 담당하는 오늘도 사용했던 컬러그램 입체창조 쉐딩 스틱입니다. 이 제품은 처음에 리뷰를 하고 그 뒤부터는 너무 자연스럽게 정착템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번 올영 세일 때 저도 추가로 쟁일 겸 해서 다시 한번 가지고 왔어요. 만드는 브랜드 자체가 많이 없어서 일단 귀하다는 쉐딩 스틱들, 그 중에서 컬러, 제형, 마무리감이 모두 훌륭하고요. 쿨톤, 웜톤 두 가지 컬러인데 두 컬러 모두 엄청 진하거나 한쪽으로 막 치우치는 컬러감은 아니라서 저처럼 애매한 톤들은 두 개 다 사용감이 괜찮더라고요. 너무 질퍽하게 올라가지도 않고 그을 때는 부드럽고 또 마무리감은 산뜻해서 겉돌지도 않고요. 개인적으로 뒤에 스펀지 팁은 저한테는 좀 딱딱하게 느껴져서 코에 사용할 때도 약간 베이스를 벗겨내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추천은 하지 않고 만약에 밖에서 코를 사용을 했는데 이걸 쓸까 하시는 분들은 저라면 그냥 손으로 이렇게 토닥토닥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러나 저러나 못 잃어 쉐딩 스틱 컬러그램입니다. 다음 제품은 피부 결까지 보정해주는 컨실러 파넬 시카마누 스킨핏 커버 컨실러예요. 파넬의 시카마누 쿠션도 커버력 좋고 결 예쁜 쿠션이잖아요. 근데 그 장점을 이 컨실러도 그대로 가져가고요. 아니 그럼 쿠션을 추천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싶으시겠지만 오히려 본인이 좋아하는 베이스 사용 위에 부분적으로 이걸 사용해서 커버 보정해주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일 것 같아서 그래서 골랐다고요. 이 제품은 뭔가 피부에 딱 들러붙어서 파워! 강력 커버! 이런 느낌보다는 살짝 촉촉하고 편안한 리퀴드 제형이 피부에 엠보싱처럼 안착하는 느낌이고요. 이 제형감이 커버도 해주고 부족한 결도 보정해주는 표현이에요. 그리고 우리 눈 밑 커버할 때 다크 가리겠다고 파워 꾸덕한 걸로 이렇게 가리면 눈 주름에 다 끼고 완전 나무 장작 표현되는 거 아시죠? 근데 이 파넬 컨실러는 건조해 보이지도 않고 피부도 진짜 편안하고 커버력도 괜찮고 피부 결 표현도 예쁘고 그래서 제가 특히 건조한 가을 계절에 더더더 좋아하는 제품이랍니다. 아쉬운 건 컬러가 두 가지밖에 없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21호로 퉁쳐야 된다는 거, 이게 조금 아쉽기는 해요. 이렇게 해서 올해 마지막 올영 세일에서 구매해보면 좋을 아이템 소개해봤습니다. 오늘 제가 추천한 제품들은 뭔가 어? 이거 신상이야? 이거 예쁜데? 한번 사볼까? 이런 느낌보다는 이번에 구매하면 두고두고 알차게 잘 쓸 수 있는 약간 사치품보다는 생필품에 가까운 이런 느낌으로다가 구성을 해봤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이 이번 올영 세일 그대들의 구매 내역에 돈값하는 게이지를 올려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무리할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해준 그대들에게 사랑을 전하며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그대들 안녕.
Go up on the housetop, click, click, click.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good Saint Nick.